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저 오늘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섹터는 연구개발 비용으로 큰 돈이 먼저 들기 때문에 적자가 먼저 발생을 합니다. 개발하는 과정 동안 비용이 좀 발생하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승인 이후 판매나 기술 이전을 통해서 적자를 흑자로 전환하는 구조입니다. 근데 그 에이치엘비는 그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죠. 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천백팔십오억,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천팔십억, 그리고 주식은 꽤 자주 찍어내는 편. 다른 재료가 전혀 없던 기업은 아닌데 적자폭이 큽니다. 간암치료제는 그래서 반드시 승인이 되어야 하고요. 승인 이후 천억이 넘는 손실을 간암치료제 하나만으로 만회를 해야 합니다. 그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간암치료제가 승인된다고 하여도 주가를 주도할 만큼 많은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주체도 반드시 무조건 백 퍼센트로 엑시트할 겁니다. 재무제표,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리스크를 승인 이후에 세력이 이걸 끌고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실적이 메꿔질 때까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기까지 세력이 기다려준다, 주가를 견인해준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천억의 적자를 단 한순간에 승인났다고 바로 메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판매하는 동안도 시간은 당연히 필요합니다. 실제 환자한테 투여를 하더라도 투여 후 경과를 지켜보는 데까지 시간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승인 났다고 해서 폭발적으로 <clears throat> 상승세를 절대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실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킬 만한 치료제라고 하더라도 그 실적이 반영되기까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기대감만 이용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주도 주체가 엑시트할 때 보통주만 이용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주식만 이용하진 않습니다. 공매도도 당연히 활용하죠. 자, 여러분이 주가를 주도할 만큼 뭐 예를 들어서 천억 정도 가지고 있는 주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보통주를 오백억 정도 낮은 자리에서 사면 당연히 주가가 서서히 오르겠죠. 거래가 압도적으로 많을 테니까. 같은 맥락으로 주가가 올랐을 때 높은 자리에서 주가를 주도하는 내가 팔아치우면 주가가 내려가겠죠. 보통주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컨트롤하되 내가 팔면 내려가는 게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요때 공매도 같이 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떨어져서 다시 바닥을 찍으면 그때 공매도 했던 주식을 매수하면 끝. 그러면 보통주로도 수익, 공매도로도 수익. 주도 주체는 오를 때도 수익, 내릴 때도 수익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렇게 되려면 매수 주체가 많아야 합니다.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보통주의 매도와 공매도의 물량까지 받아줄 만큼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와야겠죠. 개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할 때는 재료가 아직 남아있을 때, 상한가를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내일 더 오를 거라고 기대하고 확신할 때입니다. 예를 들면 뭐 엔디에이 신청이나 뭐 클래스 원을 받았을 때겠죠. 확정받았을 때. 그래서 승인 받고 나서 결정하겠다. 이것은 위험합니다. 상당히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때부터는 투자자들도 위축되기 마련이거든요. 더 이상 간암 치료제급으로 큰 재료가 없고 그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기대감은 일의 소모성이죠. 자, 승인받으면 실체가 생기는 것이고 기술 이전하면 알테오젠처럼 되는 거 아니냐? 그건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것에 베팅하는 자체가 카지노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고요. 재료 사이즈도 많이 다릅니다. 알테오젠은 전 세계 경쟁 상대가 없습니다. 그 막강한 재료가 이천사십삼 년까지 특허로 보호받기도 하고요. 재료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알테오젠과 비교하기 못됩니다. 알테오젠을 꿈꾸면서 무대응으로 일관한다면 가질 수 있던 수익은 없어지고 손실은 커질 겁니다. 기대감만 이용해야 한다는 것이 권유가 아니고요. 경고에 가깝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보통 물린 세월이 길수록 보상 심리가 작용해서 높은 목표 주가를 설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감정적으로 대응하다가 진짜 인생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꼭 기대감만 활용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토방 같은 커뮤니티 보니까 일월 신청에 뿔난 분들이 많던데 왜 그런 거죠 이거? 원래 일월이 가능성이 높은 건데 십이월이 아니라서 삐진 건가요? 십이월이 육 개월 데이터가 쌓이는 날이고요. 아주 빨라야 십이월 말쯤에 엔디에이가 가능했던 겁니다. 가능할 수 있었다. 그럴 수도 있다. 통상적으로 일월로 예측이 되었고요. 경우의 수 중 가장 긍정적인 측면으로만 예측하면 당연히 실망감이 커지고 감정적인 대응을 하게 됩니다. 기대감은 시기가 다가오면 자연히 반영되기 때문에 더 빠르게 다가오지 않았다고 불평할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육 개월 권장 데이터 확보일이나 또는 회사 측에서 데이터를 확보했다 라는 언급 등이 있어야 기대감이 작용하는 겁니다. 우리들의 알량한 추측에 원하는 대로 반영되어 주는 게 아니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지켜볼 때입니다. 권장 데이터가 확보되는 십이월 주가 추이를 지켜보고 거래가 어느 자리에서 많이 동반이 됐는지 유심히 지켜보고, 그리고 그 자리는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대감이 반영될 때 저항을 받는 자리가 어디인지, 지금처럼 실망감이 공존하는 자리에서 지지받는 자리는 어디인지. 자, 일단 차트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여기 박스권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장기 이평선 백이십일 선과 오일선이 수렴되었고요. 그리고 얘네가 지지 포지션을 잡고 있죠. 지지 스탠스를. 그리고 요 박스권 하단 요 위로, 위로 올라와서 삼 거래일 연속 지지받고 있습니다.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차트를 어느 정도라도 보시는 분들은 지금 흐름이 긍정적이라는 것을 아실 텐데, 뉴스에만 의존하고 요거에만 주목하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뿔나는 겁니다. 자, 제가 며칠 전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이 박스권 진입이 중요하다라고 언급을 드렸었죠. 그리고 여기, 여기에 매물, 박스권 상단 하단 매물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빠르게 찍을 것이고, 이렇게 내려오는 것은 큰 문제가 없다. 그리고 이탈했을 때도 개인들의 매물, 손절을 더 유도하기 위해서 공포심을 동반하는 것은 흔하게 있는 일이다. 빈번하게 발생하는 일이다. 걱정할 필요 없고 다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이때 여기 지지받는지 확인해야 할 것이다. 이탈했을 때 거래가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함정일 뿐이다. 차트를 어느 정도라도 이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해하고 있다면 여기를 찍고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 중에도 불안함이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올라가기 위해서 사전 작업을 한 것 뿐이니까. 그래서 뭐 십이월에 엔디에이가 이루어지지 않고 일월, 일월로 미뤄졌다, 이런 것에 휘둘릴 필요가 없습니다. 기대감이라는 것은 자연히 반영될 겁니다. 아직 한 달 정도, 뭐 만으로는 두 달 정도까지 기대감 기간이 유효하고, 기대감이 반영되는 것은 주도주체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주가 추세는 개인 투자자인 여러분들이 만드는 게 아닙니다. 세력이 주가를 이런 모습을 만들어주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뛰어드는 거지. 그리고 요걸 의도하는 게 세력인 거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들은 의미 있는 자리들을 메모를 해놓는 겁니다. 요런 자리에 우리가 메모를 해놔, 해놓아서, 요런 자리에 우리가 메모를 해놔서 요렇게 하락하는 것에 불안해할 필요가 없었듯이, 의미 있는 자리들을 메모하고 그 자리를 터치했을 때 어떤 제스처가 나오는지를 보면 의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대응의 윤곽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흐름은 아무튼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초조할 게 아니라, 요걸 봤다고 지금 초조할 게 아니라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때 초, 초조하셔야 합니다. 수익률이 높아질수록, 주가가 높아질수록 주도주체의 exit, 폭락과 긴 조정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니까.
자, 우리가 아래에서 <clears throat> 이런 의미 있는 자리를 캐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하락에도 태어날 수 있었고 분할매도 타점과 분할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거꾸로 상승에도 분할매도 타점을 똑같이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의미가 큰 자리들, 이 자리를 캐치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뭐 십이월 권장 데이터가 어쩌니 일월, 일월엔 엔디에이를 할 거야. 승인 나면 어떻게 될까? 이런 걸 생각할 게 아니라 차트에서 의미 있는 자리를 찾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이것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전체 생존기간이 뭐 어쩌고 저쩌고 약효가 어쩌고 안전성이 뭐 이런 걸 찾을 게 아니라 차트의 과거의 데이터에서 의미가 있던 자리들, 세력의 평단과 연관이 있던 자리들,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던 자리들, 이런 게 더 중요하고 이런 정보들이 주가를 결정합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디테일과 어떤 의미가 있는 자리들 말씀드리고 왜 의미가 있는 자리라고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분할 매도 타점을 말씀드릴 텐데 그 매도 타점에 대한 근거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말대로 따라하지 않더라도 한번 지켜보시고 근거가 맞아 떨어지는지, 말씀드리는 매도 타점과 매수 타점에 분할로 대응을 했다면 수익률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언젠가 지나고 나서라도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차트를 등한시한다면 한두 번의 요행은 있을 수 있어도 지속적인 수익은 불가능하고 그 요행은 언젠가 불행을 낳을 겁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되어 있고요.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에이치엘비 분석과 대응에 집중하고 있고요. 여기서 exit하고 하시고 새로 종목 찾으실 텐데 투자할 만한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